어, 네팔 히말라야를 제가 어, 지금 삼십육 년째 다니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어, 거기에서 얻은 그, 어, 지식으로 책도 냈지만은, 어, 이러한 그 형태의 집이 지금 네팔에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. 이 올드 하우스를 해가지고 아주 깊은 산중에 가면은 전통적으로 이렇게 지은 집이 한두 채 있는 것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 짓는, 어, 어, 형태, 또 그 우리나라에서 집을 지을 때 그, 어, 소요되는 자재하고는, 어, 얼마든지 그 똑같이 할 수는 있지만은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런, 어, 방법이 아닌 것입니다. 우리나라는 일반적으로, 어, 그냥 흙이면 흙벽돌, 안 그러면은, 어, 흙벽에다가 통나무를 박아 엮는다든지, 또 그 나무로 해가지고 귀틀집을 짓는다든지 뭐 이런 그, 어, 형태인데, 어, 네팔에서는 단연간 그, 어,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추운 곳이기 때문에 이런 흙으로 이렇게, 어, 집을 짓더라도 이, 어, 금이나 틈이, 어, 어, 하나도 간 곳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 집만 하더라도 몇백 년이 흘렀지만은 어디 뭐 보수할 그런 곳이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, 어, 이 시간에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귀농인이 어떤 집을 지어야 하는가, 이런 그, 어, 주제를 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, 어, 이러한 그 흙을 가지고 이용하, 어, 집을 짓더라도, 어, 하는 그 재료라든지 하는 방법을 우리가, 어, 그, 어, 이 그림에 의해서 또 여기서 짓는 방법에 의해서 우리, 우리도, 어, 알아야 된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뭐 지붕 같은 데도 그 주위에서 나는 산풀을 뜯어 가지고 이렇게, 어, 지붕을 했는데, 오히려 그 밑에는 그 판석으로, 어, 덮었고 했는데, 그 지붕으로 초접으로 이렇게 덮으니까는 흙과 초접은 서로 궁합이 맞고 또 보기도 상당히 그 저 안정된 그런, 어, 어, 기분이 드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집들을 찾아다니면서 제가 다년간 그 연구를 하고 짓는데도 참여해보고 또 그, 그런 그 방법을, 어, 제가 이제 네팔 말을 좀 할 줄 아니까 물어보고 이렇게 해보니까, 어, 우리도 귀농인들이 무턱대고 돈만 가지고 그 집에다가 멋있게 바르려 하는 것이, 어, 바를 것이 아니라 밖에는 좀 투박하게 짓더라도 안에만큼은, 어, 참 좋은 자재를 가지고 또, 어, 어, 공해가 없는 그런, 어, 자재를 쓰-, 씀과 동시에 밖에는 얼마든지 흙과 돌과 이런 거를 조합해 가지고, 어, 짓는다면은, 어, 큰 돈 들이지 않고, 어, 귀농인이 집을 지을 수 있다. 여기에, 어, 우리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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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점을 두고, 어, 어, 생각을 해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